안녕하십니까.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이 시간은 많이 보면 많이 많이 오는 방현철 박사의 머니머니 시간입니다. 요즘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에 예전과 같은 방식으로 자산운용하기가 참 힘들어졌습니다. 고령화에 대비해 연금 투자를 하시는 분들에게 새로운 전략이 필요한 때가 아닌가 싶은데요. 그래서 저희가 미래에셋 투자와연금센터와 함께 삼고시대 연금 자산운용 전략, 이것을 가지고 시리즈로 오 부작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벤트도 준비했는데요. 잠시 소개를 들으시겠습니다.
조선일보 머니와 미래에셋투자와연금센터가 함께 준비한 퀴즈 이벤트. 유튜브 조선일보 머니 코너들 중에서 많이 보면 많이 많이 버는 데에 도움이 되는 코너 제목을 다음 보기 중에서 골라주세요. 정답을 맞추신 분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 총 이백 분께 치킨, 피자, 커피, 도서 등 푸짐한 상품을 드립니다. 응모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구일까지이고요. 이벤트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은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링크를 꼭 확인해 주세요. 퀴즈 응모 전에 꼭 유튜브 조선일보 머니 채널을 구독해 주셔야 합니다.
조선일보 머니와 미래에셋 투자연금센터가 함께 준비한 이벤트에 많은 응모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삼고시대 연금 자산운용 전략 첫 번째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오늘은 최근과 같은 침체장에서 어떤 자산배분 전략을 가지고 가야 할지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실 분은 미래에셋 투자연금센터의 김경록 고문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laughs> 예. 아, 김경록 고문께서는 미래에셋 투자연금센터에서 연금 자산운용에 대해서도 많이 이제 연구도 하셨지만 과거에 채권 펀드도 운영하셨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 이렇게 힘든 시기에 어떤 적절한 자산 배분 전략 가져가야 될지 어, 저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께 아주 좋은 얘기를 해주실 것 같은데요. 아, 일단 첫 번째 질문을 어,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삼고시대 하면 고금리, 고물가, 고환율 시대, 아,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예, 네,
일단 환율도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 또 물가도 많이 오르고 금리도 많이 오르고 어, 지금 이런 시대입니다.
네,
아, 하지만 이제 주가는 좀 많이 또 떨어졌잖아요.
예, 예.
이 투자자들이 상당히 어려운 시기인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러한 어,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시대 얼마나 더 갈까요?
최근에 일어난 상황은 거의 지금 현재 자산운용 전문가들도 처음 맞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채권 가격도 십 년짜리 같은 경우에 미국은 어, 이십 퍼센트 정도 빠졌죠.
네.
주가도 빠지죠.
음.
이렇게 모든 자산에서 다 빠지는 경우가 거의 처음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이게 처음 겪는 그, 그런 경험인데요. 어, 환율부터 말씀드리면은 이제 환율이 약세가 된 나라들이 우리나라, 유로, 그다음에 파운드, 엔화 이렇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특징들이 보면은 원자재 수입 국가입니다.
음.
그래서 원자재 부분, 가격 부분이 지금은 이제 좀 진정되었는데요. 이게 조금 시차를 두고 영향을 주니까 환율은, 어, 거의 뭐 여기서 어, 뭐 우리가 외환위기 난다 뭐 이런 거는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음.
우리나라 외환 보유고나 국민연금이 가지고 있는 외화자산이 많기 때문에요. 그 부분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음.
환율은 뭐, 어, 이제 원자재 가격이 안정된 것들이 효과를 발휘하기 시작하면은 환율은 조금 안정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예.
어, 금리 같은 경우도 올해 전문 이제 매니저들도 한 두세 번을 연거푸 틀렸는데요.
음. 음.
어, 이 정도 수치 같으면은 뭐 금리도 그래서 최근에 보면은 환전채라든지 이런 것을 구입한 사람들이 많이 생겨났거든요.
네.
그래서 금리 같은 경우에도 뭐 올해 말이나 지금쯤 돼서 거의 뭐 거의 정점 정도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예, 예, 예.
음. 음? 어느 정도 꼭지에 거의 다 온 것 같다. 예.
아, 올해 한 두세 번을 꼭지라고 했다가 전문가들도 실패를 했기 때문에요.
<laughs> 예.
좀 이제, 예, 예.
어쨌거나 좀, 음, 앞으로 좀 안정될 가능성이 좀 있겠다.
그렇긴 합니다만은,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채권도 매수세가 좀 개인들 중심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자금 시장이 많이 꼬여 있거든요.
예. 음.
그래서 이게, 어, 일정 기간 동안 시장에 갑자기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음.
이제 그 부분이 지나가고 나면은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물가 같은 경우에는 물가는 원래 한번 충격이 오는 것이 이렇게 비용 부분이 충격이 한번 옵니다.
음.
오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일정 기간 시차를 두고 오는 충격이, 어, 인건비가 오르면서 충격을 주게 됩니다.
그렇죠.
예.
예.
그게 이제 내년에 나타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물가는 아직은 끝이 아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물가 상승률은 낮아지겠지만은 이게 이전처럼 보듯이 안정적인 단계로, 그러니까 중앙은행이 안심할 단계로 접어드는 것은, 어, 적어도 내년 하반기까지는 보아야 그 부분을 좀 결론을 내려볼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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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물가 상승률은, 어, 일단 올해보다는 뭐 내년에 가면 떨어지기는 할 겁니다.
음. 물가 같은 경우에 확 떨어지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좀 고공행진을 조금 더 할 것 같다.
예. 예, 예, 예.
네, 이렇게 좀 이해를 하면 되겠군요.
예.
이, 그런데 이런 상황들을 역사에서 좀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세계 경제가 과거에도 음. 이런 때가 있었죠, 당연히.
예, 예, 예.
예, 예, 어땠습니까?
꼭 비슷한 때가 있었는데요. 그게 천구백칠십 년대였습니다.
예. 음.
어, 일 차 오일 쇼크하고 이 차 오일 쇼크가 있을 때는데요.
네.
어, 육십 년대 보면은 미국은 이제 고고 이어 해가지고 한참 잘 나가던 시기였거든요.
음.
그래서 수요가 많이 팽창을 했습니다.
네.
그때 이제 그 오일 쇼크가 오면서 이제 물가가 치솟기 시작했는데요.
음.
어, 그리고 이제 한번 이렇게 처음에 물가가 오를 때 인건비가 많이 오르는 바람에 그 다음에 또 한 번 오일 쇼크가 오를 때 또 한 번 물가가 올랐습니다.
네. 음.
그래서 칠십 년대 내내 물가가 어, 높은 상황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세계 경제학자들이 이 부분을 이제 우려하고 있습니다.
네. 음.
두 번째 파도는 맞지 말아야 되겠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인건비 부분을 지금 유심해서 쳐다보고, 유심히 쳐다보고 있는데, 어, 그 경험의 정도가 칠십 년대보다는 약하지만요.
예. 음. 음.
그 비슷한 정도의 논리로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칠십 년대에 진행된 경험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이제 서머스가 이 부분에 스태그플레이션하고 고물가 부분을 많이 경고를 많이 했었죠.
네.
했는데 서머스가 가만 보면은 자기 십 대, 이십 대 박사 논문 쓰고 할 때가 다 이 스태그플레이션 칠십 년대였습니다.
음. 네.
그래서 자신의 아마 트라우마가 강하게 있어서 그 경험으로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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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래리 서머스 그러면 이제 미국의 옛날 재무장관이죠.
재무장관이었죠. 예, 예, 그렇습니다.
현재 하버드대 교수고 계속해서 어, 작년에 되게 쓴소리를 많이 했잖아요. 또 어, 스태그플레이션 올 수 있다 뭐 하면서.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작년부터도 그 중앙은행이 긴축 정책을 강하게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네. 예.
예.
어, 그런 상황인데 지금 작년에는 상당히 이제 전기차 뭐 해가지고 성장주 섹터 이쪽에 상당히 관심이 뜨거웠어요.
예, 예.
그러다 그랬는데 지금 와서 이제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좀 안정적인 배당 또 월급 주는 상품에 대한 이런 관심이 상당히 높아지는 식으로 이렇게 좀 사, 그 투자자들이 지금 관심이 좀 바뀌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 예, 예. 예.
근데 작년에 이제 성장 섹터에 상당히 투자를 많이 했단 말이에요.
예.
이렇게 투자했던 것도 이제, 어, 투자했던 분들 좀 지금 와서 좀 바꿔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음, 저는 이제 우리가 금이라든지 이런 걸 간략하게 비교해 보시면 되는데요.
예.
어, 우리가 금을 가진 거에 대한 기회비용이 이제 채권금리입니다.
음.
그런데 불과 이 년 전만 하더라도 금을 가지는 데 대한 기회비용이 거의 영 퍼센트였는데요.
음.
지금은 금을 가지는 데 대한 기회비용이 연 한 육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매력도가 떨어지는 것이죠.
네.
어, 성장주도 이제 마찬가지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음.
이제 지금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한전채가 거의 육 퍼센트 육박하고 있고 보통 오 퍼센트 이 정도는 이제 금리가 올라가고 있으니까요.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성장주도 그 기회비용이 커지는 거죠.
음.
보유하는 거에 따른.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금리가 올라가면은 항상 성장주가 제일 힘들다 이야기를 하는데요.
예, 예.
어, 성장주도는 당연히 이제 치고 올라오겠죠. 치고 올라올 텐데요. 근데 자금은 여하튼 이 자금이라는 것이 한번 무브를 하면은 이게 뭐 잠깐 무브하다가 휙 돌아서는 게 아니라 일정 기간 쫙 쏠렸다가 또 이제 오게 되거나 그렇죠.
음. 음. 약간 관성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예, 관성의 법칙이 있기 때문에 이제 채권에 쏠리기 시작했습니다.
예. 음.
그다음 내년 정도 되면 이제 리츠에 좀 쏠릴 거고 이런 기간 국면을 다 생각한다면은 어, 한 일 년 정도는 조금, 어, 그렇게, 어, 당장 반등을 한다든지 그러지는 않는 시기일 것 같고요.
예. 음. 음.
어, 그 시기를 좀 지나고 나면은 뭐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방금 지금 채권 말씀도 하셨는데 예전에 채권 매니저로서 상당히 이름도 날리셨잖아요.
음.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분이.
<laughs> 예.
<laughs> 어, 그러니까 그러다 예, 그런데 이제 최근에 보면 이제 채권에 대해서 관심 가지신 분들이 상당히 늘고 있어요.
예.
어, 어떻게 채권 투자는 어떻게 봐야 될까요?
얼마 전에 저희 이제 미국에 저희 채권 펀드 매니저가 와서 한번 이야기를 했는데요.
네.
야, 어떨 것 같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내년에 채권 펀드에 투자를 하면은 두 자리 숫자는 수익률을 보일 것 같습니다.
음. 음.
이 이야기를 했고요.
음. 네.
예, 그 올해 말까지는 그래도 불확실한 요인들이 있는 것 같다 이야기했고, 제가 보기로는 지금의 이제 우리나라의 자금 시장이 막 경색되면서 한전채라든지 이런 것들의 금리가 높게 나오지 않습니까?
음. 음. 네.
삼 년짜리 이런 것들.
예.
이런 것들은 지금이라도 킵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
음. 음.
그 다음에 개인들은 이제 채권 펀드에 가입한다 하면은 뭐 올해 말이나 내년 초 뭐 이 정도 같으면은 뭐 지금 같아도 약간 위험을 감수하긴 하는데요. 그래도, 어, 크게, 어, 무리는 안 될 것 같고요.
네. 음.
어, 그래서 내년에는 채권 수익률이 올해 십 년짜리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상, 어, 손해를 봤는데요.
네.
내년에는 한 두 자리 숫자 저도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러나 이제 금리가 조금 떨어지면서 가격이 오른 것하고 여기 지금 있는 수익률하고, 그러니까 이자하고 이거하고 합치면은 대략, 어, 조금 높은 수익률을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뭐 돈이 있으신 분들은 어, 사-, 이 정기예금 같은 경우는 일 년짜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년에 가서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지금 삼 년짜리 회사채나 한전채나 이런 걸 사놓으시면은 삼 년 동안 그 수익률이 킵되는 거니까요.
음.
육 퍼센트 곱하기 삼 정도 하면은 복리로 하면은 삼 년 동안 한 이십 퍼센트 나오는 셈이거든요. 어, 그래서 그거는, 어, 기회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한전 채권 같은 경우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 퍼센트대 했는데 벌써 또 육 퍼센트대 나오고 그래요.
<clears throat> 사 퍼센트 전에 제가 한 삼, 사 개월 전이었나요?
예. 음.
어, 삼 점 오 퍼센트 한전채가 나왔다고 정말 좋은 거라도 괜찮겠냐 해서, 아니, 한전은 망할 리는 <laughs> 없습니다.
예. 음.
이렇게 했는데요. 아니, 그게 지금 육 퍼센트가 돼 있습니다.
예.
거의.
개인들이야 그렇게 높은 금리 주는 채권 투자하면 끝까지 가지고 가서 그 원금하고 또 이자 받고 그러니까 수익이 날 텐데, 어, 예, 평가손.
그렇죠. 금리가 떨어지면은 손, 이익이 생기고 금리가 올라가면은 이제 손실이 생기죠.
예. 예.
그래서 올해 금리가 오르는 바람에 펀드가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음, 음.
근데 이제 내년 가면은 금리가 떨어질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요.
네.
그러면은 이자 부분이 이제 사, 오 퍼센트 있을 거고 가격 오른 부분이 한 사, 오 퍼센트 더해지면은 내년에 대략 한 자릿수 후반 수익률은 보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네. 네.
그다음에 이제 개인들 같은 경우 자기 어, 내 돈이 어디 있나 이럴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어, 퇴직연금 디씨형도 있고 뭐 IRP 같은 경우도 있고 할 텐데요.
음.
어, 거기서도 그 채권을 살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경우에 한 삼 년짜리 한전채나 이런 걸 사놓으시면은 그것도 뭐 괜찮은 수단 중에 하나입니다.
음.
디씨형에서 이렇게 채권을 살 수 있다는 거, 그것도 종목으로 살 수 있다는 걸 이제 잘 모르시는 분이 좀 있는데요.
네.
그 종목도 얼마든지 살 수가 있습니다.
아, 금리 떨어지면 거기서 또 평가 이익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채권 투자하는 게 상당히 좋은 시기다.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뭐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네요.
올해 같은 경우는 작년에 갖고 있는 금리도 일 퍼센트에다가 손실도 크게 나고 하니까 전체적으로 다 합쳐도 손실이 컸습니다.
네. 음, 음, 음.
예.
고모님이 번역한 책 중에 보면 그 예전에 이제 예일대 최고 투자 책임자란 분 데이비드 스웬슨이 쓴 포트폴리오 성공 운용이라는 책이 있잖아요. 이 책이 이제 금융업계의 자산 배분의 바이블이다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스웬슨은 한 이십 년 동안에 그 상당히 높은 수익률을 올렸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이분이 투자자들한테 뭐 좀 주는 그런 교훈 같은 거, 그런 것들 책에서 좀 써놓은 게 있나요?
예, 제가 그 사람의 이제 일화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어, 이 지금은 이제 어, 작고하셨죠. 어, 예, 암에 걸려서 작고를 하셨는데요.
음. 네.
그, 그만큼 씨아이오나 운용을 하는 사람들의 스트레스이기도 합니다.
음. <laughs> 네.
예, 그러는데요. 어, 또 평균 한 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 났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꽤 높은 수익률이었는데 팔십칠 년에 그때 주가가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가 빠져버렸지 않습니까?
음. 음.
그래서, 어, 자기의 자산 배분을 보니까 채-, 채권의 비중이 많아지고 주식의 비중이 확 줄어드는 겁니다.
음.
가격이 떨어지니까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총장을 찾아갔습니다.
음.
찾아가서, 어, 원칙대로 주식의 비중이 원래 비중에 비해서 가격 하락으로 떨어졌으니까 주식의 비중을 좀 늘려야 되겠습니다.
네.
이 이야기를 하러 간 것입니다.
음.
그 당시 팔십칠 년에 갑자기 하루 만에 주가가 저렇게 폭락을 했는데 그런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진짜 이제 강큰 이야기이죠.
네. 네. 음.
그 주변의 이사회 사람들이 어, 멤버들은 다 줄이라고 그랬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스웬슨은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가서 이야기를 했죠.
음. 음.
하고 했는데 총장께서 의외로 아, 그렇게 하시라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때 주식의 비중을 좀 늘렸습니다.
네. 음. 음.
그때 자기가 이제 그, 그 총장실에서 나올 때 보니까 자기가 앉았던 탁자에 이렇게 땀이 물처럼 고여 있었다고 그랬거든요.
음. 아, 그래요? 예.
자기도 긴장을 많이 할 거고 그때 들어갈 때도 자기도 마찬가지 사람인데 이제 긴장을 많이 한 것이죠.
예예예 예. 음. 음.
그런데 이제 그때 이제 다시 주가가 오르면서 어, 수익률이 상당히 좋게 됐습니다.
음. 음.
그때도 한번 위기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나스닥 버블이 꺼질 때도 한번 그랬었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가 올 때도 그랬고, 보면은 어, 예일의 기금의 수익률이 어떤 데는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씩 이렇게 빠집니다.
음. 아, 그런 데도 있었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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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어, 포트폴리오를 그대로 꾸준하게 유지한 것이 이제 수익률을, 연평균 수익률을 그렇게 좋게 만드는 이유인데요.
음. 음.
그러니까 스웬슨은 기본적으로, 어, 투자 시장이라는 것은 소로스는 자기가 퀀텀 펀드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양자라는 것은 한마디로 <laughs> 움직임을 예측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음. 음음음.
그러니까 투자 시장이라는 것도 움직임을 사람이 예측하기는 정말 힘든 분야이고요.
음.
그래서 움직임을 예측하기 힘든 시장에서 제일 대응하기 좋은 전략은 뭐냐면은 어, 자신의 원칙을 그대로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예. 음. 투자 원칙을 지켜라.
예, 예.
예.
자기의 자산 배분의 원칙이 있었다면은 그것을 꾸준하게 계속 밀고 가는 것.
음. 음.
그것이, 어, 스웬슨이 이제 자기의 운용 방법 혹은 자기가 직접 운용하면서 우리에게 던져주는 이제 가장 큰 교훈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음.
실제로, 어, 주가가 빠졌을 때나 그랬을 때 꼭 그 원칙대로 이렇게 자기가 실행을 해왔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 원칙을 실행한 것이 실제 수익률에 어떻게 나타나는가를 정말 몸소 보여준 사람이 데이비드 스웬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데이비드 스웬슨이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양자처럼 움직이는 투자 시장을 아무리 예측을 한다고 해봐야 어, 예측하기가 힘듭니다.
음. 음.
그래서 거기에 대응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은 스웬슨이 제안한 것, 그냥 그 원칙을 계속 지켜나가는 것.
음. 음.
그게, 예, 그렇지, 맞습니다.
자산배분 원칙을 세우고 그걸 꾸준히 지켜나가면 결국은 수익이 나게 된다.
예, 그렇습니다.
이런 얘기를 한 거네요.
예, 예, 원론적인 이야기이지만요.
그러니까. 음.
그래도 그것을 실행한 사람이 스웬슨이고 실행을 못한 사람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음. 네. 음. 근데 쉽지 않습니다. 아까 말씀하셨듯이 어, 그 땀이 날 정도로 그렇게 그 자기 원칙을 어, 지킨다고 얘기를 또 해야 되니까 그게 엄청 어려운 일이고, 저희 같은 일반 투자자들 뭐 주식 폭락하고 떨어지면 어, 상당히 불안하고 이런 마음이 먼저지 나의 원칙이 뭔지 이런 걸 생각할 시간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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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습니다.
예.
예,
특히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 연금 계좌에서 투자하시는 분들 손실 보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예, 예.
예측이 상당히 어려운 상황인 것 같은데 이럴 때 투자를 아예 쉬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이거를 기회, 위기를 기회로 삼아가지고 좀 더 투자하는 게 좋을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예. 연금 계좌를 가지신 분들은 대부분 앞으로 계속 적립이 되는 분들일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든 저렇든 투자를 할 수 있는 새로운 돈이 들어오게 되거든요.
음. 네.
어, 그래서 투자를 이어가시는 겁니다.
음.
이어가시는 건데요. 어, 그래서 제가 이제 한 두 가지 정도 팩트를 좀 말씀드리겠는데요.
예.
이런 이제 연금 펀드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떤 특징을, 특징을 보이느냐 하는 팩트를 좀 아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은데, 어, 첫 번째 팩트는 연금 펀드의 수익률도 미국 같은 경우에 미국의 이제, 어, 디씨형이나 아이알에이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그 수익률을 보면은 미국에는 대략 주식 비중이 육십 퍼센트 되는데요.
음.
어, 이천 년에서 이천이십 년까지 이십 년 동안 수익률을 보면은 초반 십 년 동안은 연평균 수익률이 복리로 계산하면은 일 점 팔 퍼센트 나옵니다.
아, 상당히 낮았네요.
예, 예.
예.
그런데 후반 수익률이 거의 한 어, 팔 퍼센트 좀 넘어갔어요.
음. 음.
그래서 전체를 합치면은 어, 오 퍼센트를 약간 상회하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 또 미국이 이제 그 디씨형이나 이런 것들 펀드 수익률, 연금 펀드 수익률이 좋다고 그러는데 어떤 경우에는 한 십 년 정도도 수익률이 안 좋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음. 음. 네.
특히 이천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는 거의 원금 수준입니다.
네.
그때 잘 올라가다가 맞습니다.
중간에 또 글로벌 위기도 있었잖아요. 예.
글로벌 금융위기 때문에 뚝 떨어지는 바람에 원금 수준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네. 음.
그리고 나서 조금 있다가 치고 올라갔거든요.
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글로벌 금융위기나 한 칠, 팔 년을 견디기 힘들어서 이걸 확 포트폴리오를 바꿨다고 그러면은 그 다음에 치고 올라가는 것을 따라가지를 못합니다.
음. 음. 네.
예, 그래서 이제, 어, 그런 부분에 여러분들이 계속 이제 자금이 들어오게 될 텐데요. 그 inflow 되는 것을 지금의 여러분들이 애초에 생각하셨던 그 자산배분 그대로 이렇게 계속 실행하시는 게 좋고요.
음.
네, 첫 번째 이제 그런 것이기 때문에요.
네.
그 다음에 언제 갑자기 수익률이 많이 날지는 진짜 퀀텀으로 누구든 모른다는 것입니다.
음. 음, 아무도 모른다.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특징은 보면은 연금 펀드에서 손실이 났을 때 얼마 만에 원금을 회복, 그러니까 그 전의 수준을 회복할까.
예. 음. 예.
이걸 보면은 이제 퇴직연금을 든 지 얼마 안 되는 뭐 일 년, 사 년 사이에 있는 사람들은 어 이게 금방 회복합니다.
음. 음.
왜냐하면은 적립되어 있는 돈에 비해서 들어있는 돈의 비율이 크기 때문에 낮은 금액에 자꾸 또, 어, 주식을 사기 때문에 이게 주가가 올라가면은 금방 회복이 됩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육 개월, 일 년 정도면은 회복이 돼버리는데요.
네.
어, 그 다음에 한 십, 아, 그 십 년이, 예, 예, 그런 사람들은 중간값이 대략 일 년 십 개월 정도 돼야 회복되고요.
오랫동안 하셨던 분들. 예. 음.
그러니까 대략 이 년이 돼야 회복된다는 겁니다.
음.
그 중에서도 좀 늦게 회복되는 사람, 이제 주식을 많이 넣다든지 그런 사람들이겠죠. 그런 사람들은 거의 한 사 년이 되어야 회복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지금 만일 여러분들이 젊은 연령대라고 같으면은 계속 인풋, inflow 되는 자금으로 또 이 가격에, 어, 자산을 사다 보면은 나중에 주식 가격이나 자산 가격이 오를 때, 어, 금방 생각보다 빨리 여러분들의 자산이 회복이 될 거고요.
음. 음. 음.
어, 조금 적립되어 있는 사람들은 이제 그 속도가 조금 느릴 것이다.
음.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연금 자산을 보시면은 이렇게 좀 당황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네. 음. 음.
예.
연금 투자란 건 장기 투자라는 걸 항상 마음속 깊이 좀 생각을 하면서 투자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이제 저희가 얘기 나눈 초반에 지금 삼 고시대, 예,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뭐 이 얘기를 해가지고 이제 시작을 했는데 여기에 하나 더 해가지고 고령화까지 해서 사실 사고 시대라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예. 예. <clears throat> 예, 예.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 연금 투자자들이 장기적으로 어떻게 중심을 잡고 투자를 해 나가야 되는 게 좋을지 아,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나라 제가 연금 이제 어, 데이터를 한번 봤더니요. 디씨하고 IRP 여기가 이제 실적 상품을 넣어도 되는 거지 않습니까? 이제 디비 같은 경우는 임금 상승률로 되니까 관계가 없는 것이고요. 예.
네.
디씨 아이알피에서 우리나라의 이제 주식 비중을 보니까요. 대략 한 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음.
어, 미국 같은 경우가 한 육십 퍼센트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 되게 과소하게 들어 있습니다.
음.
이게 이제 제일 첫 번째 중요한, 어, 차이입니다.
예.
어, 우리가 주식이라는 것은 이제 자본이라 볼 수도 있고요. 예를 들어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원리금 보장 상품이 좋기는 한데 원리금 보장 상품은 이십 년, 삼십 년 지나도 원금은 가-, 가치가 변하지 않습니다.
음.
원금 가격은 그대로입니다.
음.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갈수록 여러분들은 물가를 커버하지 못해요.
음.
여러분들의 원금은 자꾸자꾸 구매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음.
그런데 자본이라는 것은, 자본은 주식이나 부동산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이 자본이라는 것은 배당을 줄 뿐만 아니라 시간이 갈수록 그것의 가치가 물가 상승률 이상은 올라가게 됩니다.
음. 음. 네.
그게 이제 자본의 특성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여러분들의 연금을 운용한다면은 최소한 해야 될 것이 여러분들의 구매력은 유지해야 됩니다.
음. 음.
그게 손해를 안 보는 것이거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금자산의 자본의 비율을 일정 부분 이상은 해 놓으셔야 됩니다.
음.
지금처럼 평균적으로 십 퍼센트 정도의 자본의 비율을 가지고 있으면요, 이게 물가 상승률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음. 음.
그래서 실질적으로 시간이 한 십 년, 이십 년 지나면은 손해를 보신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제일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어, 좀 젊으신 층, 어, 뭐 이런 분들에 있어서는 연금 자산에 들어있는 부분에 있어서 자본의 비율, 주식이라든지 부동산에 해당되는 자본의 비율을 좀 높여가자는 것이고요.
음. 예.
어, 젊은 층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 어, 절반 이상은 높여가야 됩니다.
음.
예, 그리고, 어, 또 글로벌하게, 어, 분산을 하는 것.
예. 예.
예, 이 두 가지 원칙을 연금 자산에서 꼭 지켰으면은 하고요.
음.
예, 그것만 지켜진다면은, 어, 이런 사례는 우리가, 어, 이십, 삼십 년 동안 많이 있었거든요.
음.
그 할 때마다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외환위기도 새로운 경험, 그 다음에 카드채 사태도 새로운 경험, 어, 코스닥, 나스닥 폭락도 새로운 경험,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도 새로운 경험, 이것도 새로운 경험입니다. 그래서 이런 위기라는 것이 이렇게 항상 한 십 년 정도 사이로 오기 마련인 것이니까요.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연금에는 자본자산을, 자본이라는 것을 꼭, 어, 좀 일정 부분 이상 꽤 가지고 가야 된다는 것. 어, 그리고 글로벌하게, 글로벌한 자본을 가지고 가야 된다는 것.
음.
이 두 가지 원칙을 지키시면은 퀀텀 같이 움직이면 이래 투자 시장에 하나하나 대응하려 하시지 말고요.
네. 음.
너는 너대로 움직이라 하시고 퀀텀은 퀀텀대로 움직이라 하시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그 전략을 고수해 가시면은 일종의 고슴도치 전략입니다.
음. 네. 음.
여우처럼 무슨 깨를 쓰든지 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딱 이 하나 고슴도치의 가시를 딱 그 세우고 있듯이 그 가시를 세우는 것이 자본을 보유하는 것, 그 다음에 글로벌하게 분산해서 보유하는 것, 이 두 가지만 잘 지키시면은, 어, 연금 자산에서 충분히 구매력을 커버하고 그것보다 알파의 수익률을, 어, 반드시 얻으실 수 있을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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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미래에셋투자와연금센터 김경록 고문 모시고 침체장에서 어떤 자산배분 운용 전략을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여기까지 함께해 주신 김경록 고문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